어제 비행기를 이렇게 타고 넘어오다가 우연찮게 정말 창가 쪽에 자리를 잘 앉게 돼서 날씨도 엄청 화창하고 이렇게 성산일출봉부터 쫙 이제 제주를 보게 되었어요. 한라산, 오름, 제주의 해변 이런 공간들을 딱 보면서 저도 모르게 이제 카메라를 꺼내서 셔터를 눌렀는데 내리고 나니까 한 200장이 찍혀 있더라고요. 일단 2005년부터 제주에 살긴 했지만 요즘 들어 가장 느끼는 거는 이제 제주의 자연이 정말 아름답고 이 자연을 통해서 내가 배울 점이 그냥 보고 지나칠 자연이지만 자연 자체의 그 위대함이 정말 크다는 존재를 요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는 문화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런 수려한 자연 경관이 이제 백그라운드의 바탕이 돼서 제주의 청년들이 이렇게 즐거운 무대를 꾸밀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더 좋은 문화가 아니면 제주만의 고유한 문화 이러한 특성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문화를 전공한 전공자도 아니고 특별히 어떠한 문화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은 아니에요. 저에게서 문화는 이전 세대들이 이렇게 살아왔던 증거들을 살펴보고 이후 세대들이 이렇게 이제 지속 가능하게끔 이어준다는 조금 측면이 있어요. 이어준다는 표현은 뭐냐면 이어준다는 게 먹거리나 이런 볼거리나 이런 것도 되지만 이런 자체적인 이제 직접 즐기고 체험하고 느끼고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정말 즐거워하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 바탕에는 문화뿐만 아니라 모든 게 포함되어 있지만 그렇게 즐기면서 자기가 직접 행동하고 느끼고 그런 자체에 대해서 만족해하고 그리고 이제 그게 개인이 아닌 단체, 그룹이 됐을 때 더 그런 문화들이 더 큰 효과가 나지 않나 생각하고 앞서 조금 말씀드렸던 지속 가능한 부분이 아마 문화에서는 올바른 문화로 성장되는 배경에는 그러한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도 제가 자연이 참 좋다고 했는데 제가 가정을 하자면 지금 인증받은 세계 7대 자연경관이라든지 유네스코 3관왕 이러한 것들이 50년 뒤에도 지속이 된다면 아마도 근래에 들어서 이제 이주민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 이주민들 중에서도 예술인들이 많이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고 예술인뿐만 아니라 문화를 창조해낼 수 있는 친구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걸 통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있고 그분들이 50년 뒤에는 1세대, 2세대, 3세대가 돼서 그 이주민들만의 문화가 아닌 제주도민들과 순수 제주도민들과 그들과 잘 융화가 되어서 정말 재밌는 공간이 많이 생길 거라 생각해요. 지금은 조금 많이 청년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지만 그 부분들이 잘 융화가 되었을 경우에는 정말로 제주의 자연 경관을 비롯해서 많은 공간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즐거운 공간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저도 이제 그런 1세대들과 아니면 제주도민들과 융화에 조금 신경 쓸 부분을 계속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렇게 한 번씩 독서 모임을 하고 있어요. 사련이라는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 모임에서 읽었던 책 중에 두 가지가 지금 기억에 남는데, 한 가지는 이제 열정은 어떻게 노동이 되는가라는 한윤형님의 작품이라고 해야 되나? 작가가 쓴 글이 있는데, 그 글을 통해서 청년들의 아픔에 대해서 제가 듣기는 많이 들었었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까지 힘든지는 저도 잘 모르고 있었어요. 저도 물론 청년이라 계속 생각을 하고 청년에 대한 범위는 각각각층이 좀 다르게 표현을 하긴 하지만 저도 또한 청년이라 생각하고 그 청년의 아픔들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었던 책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섬에 내가 있었네라는 김영갑 씨 작가의 사진 작가죠. 그분의 책을 보면서 제주의 그 아름다움을 이렇게까지 표현하면서 자기를 이제 올가매면서 자신의 다른 선택적으로 이제 결혼도 할 수 있었고, 친구들과 놀 수도 있었고, 가족들과 친하게도 지내고 수도 있었고 한데도 그 사진 작품에 몰두를 하면서 그분이 살아가시는, 그분도 저처럼 이제 타지인으로 이제 오셨다가 제주를 사랑하게 되셨던 것처럼 제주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 책을 통해서. 그래서 저는 그 두 책을 통해서 뽑아낸 키워드는 바로 제주랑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문화를 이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한다면 가장 중심이 두어야 될 게 제주 자연, 그리고 그 자연 속에서 뛰어노는 그 청년들의 활발한 주체적인 모습, 이런 공간들이 생겨났고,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사업적으로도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일들이 이 제주 청년 이 두 키워드를 잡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만들어낼 문화나 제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고민하고 되새길 수 있었던 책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즉흥적으로 <laughs> 얘기하려고 따로 이제 생각을 안 했었는데, 처음에 많이 고민했던 거는 제주의 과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하는 순간을 많이 가지려고 했어요. 제가 알아서 그 제주의 과거를 잘 알아서 나누려고 했던 건 아니고, 아무래도 올바른 문화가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이전 세대들이 어떻게 살아갔느냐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하고 그분들이 살아왔던 삶을 그대로 뺏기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살아왔던 삶의 지혜들을 저희가 벤치마킹을 해서 올바른 제주 문화로 이제 이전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그 준비에는 당연히 저희 도민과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주민들과 적절한 융화도 있어야 되고, 뭐 도나 이제 국가적인 정책적인 자원 지원도 필요하고, 제주의 이런 과거들, 특히 이제 뭐 4.3 사건이라든지 제주의 이전 과거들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는 것이 가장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 콘서트를 하고 있는 자체인 것 같아요. 그 목적이 제주 청년들이 뛰어놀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 주려고 매달 개최를 했다가 뭐 물론 여건상 이제 저희가 두 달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 아직 뭐 죽기 전이라는 생각을 많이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일단은 현실적으로 근시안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청년들이 뛰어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주고 자신의 삶의 가치가 어떻는지 가치에 대해서 좀 되돌아보고 그 가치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꿈에 대해서 좀 가지고 뭐 꼭 취업이 목적이 아닌 뭐 자금을 많이 이제 확보하는 게 목적이 아닌 자신의 활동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고민을 하고 자신이 어디 부분에서 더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는지에 대해 고민을 하고 그런 부분을 조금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무대가 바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물론 콘서트 노래하는 친구들에 치중이 돼 있긴 하지만 향후에는 앞으로 이런 다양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의 무대를 키우려고 노력 중이니까 앞으로는 뭐 죽기 전에는 이제 그런 청년들의 공간, 어떤 그런 플레이그라운드, 뭐 어렸을 때 놀았던 놀이터, 청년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가 될 수 있는 공간들을 그런 공간들을 만드는 게 목표이자 꿈, 저의 꿈인 것 같아요.